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칠 장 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기드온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십니다. 바로 미디안 군대 진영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여전히 두려운 이 기드온을 향해서 자신의 부하인 이 부라와 함께 가라고 명령하시지요. 막상 미디안 진영에 가보니까 미디안 군대가 해변의 모래알처럼 가득한 겁니다. 그 숫자가 정말 셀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싸워야 되나? 이렇게 많은 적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가뜩이나 두려운데 그 두려움에 대한 확신까지 심어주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이 미디안 진영에 다녀온 이후에 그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진정한 용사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미디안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그 꿈을 서로 이야기하는데 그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굴러 들어와서 미디안 진영의 이 장막을 무너뜨렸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미디안 장막을 무너뜨렸던 이 보리떡이 무엇이냐? 바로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기드온이 그 진영 안에서 듣게 됩니다. 모래알처럼 많은 그 미디안 군대의 심장 소리를 기드온이 들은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완벽한 갑옷에 그리고 많은 숫자에 비장하고 강해 보였지만 사실 그들의 심장은 두려움을 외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들은 기드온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심장 소리는 가까이 가야 들린다라는 것이에요. 적의 심장이 말해줍니다. 그 미디안이 기드온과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문제가 나를 덮칠 것 같지만 사실 그 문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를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유 없이 어려움의 상황으로 몰아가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미디안 진영으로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겁니다. 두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 미디안 진영 안에 들어가라고 요청하신 그 이유가 오늘 성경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미디안 진영으로 몰아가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기드온을 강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의 두려움을 들었습니다. 미디안 진영으로 가는 것이 여전히 두렵고 무서웠지만 기드온이 가까이 갈수록 그들의 심장 소리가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들의 심장이 두려움을 외치고 있었고 그들의 두려움을 기드온이 알았기에 이제는 기드온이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었다라는 겁니다. 미디안 진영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요청이 위험해 보이고 어려웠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하게 담겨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유 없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그러기에 당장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판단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길은 언제나 선하고 옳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그 이유를 당장에는 알 수 없지만 그 의도와 목적을 항상 신뢰하며 걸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한다면 확신을 가지고 일해야 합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삼백 명이란 숫자는 미디안 군대의 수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숫자입니다. 상대도 되지 않는 숫자죠. 그런데 이 기드온이 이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는 거예요. 더 적게 나누어서 전략을 짜는 겁니다. 이제 기드온에게 있어서 군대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는 것을 기드온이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확신은 주저함이 없게 만듭니다. 확신을 가진 이후에 기드온의 모습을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기 시작해요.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은 자신이 하는 대로 따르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요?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하는 대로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승리가 보장되어 있기에 이를 더 이상 미룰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것이 바로 확신하는 삶의 모습이죠. 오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더 이상 머뭇거리는 삶이 아니라, 주저하는 삶이 아니라 승리를 쟁취하고 승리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두려운 상황이나 문제 속에서도 선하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이유를 알 수 없을 때도 여러분은 순종할 수 있습니까? 승리를 확신하지 못해 머뭇거리거나 주저한 적이 있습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